Wow. 대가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Wow, wow.
와, 웨이팅 beer.
<laughs> 아, 이런 서비스 너무 좋습니다.
들었다. 조심해.
이렇게 운이 없다고?
나야. 무조건 나야.
이건 나는 뭐 나는 안 만든 거야.
야, 세 개를 남겨놓고 겠지.
뭘 받아 쌌는데?
한 시간 반?
하나 올 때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래, 일단 버스를 놓치는 게 아니니까.
와. Morning. 아, 쪼리 잘못 신고 나왔네.
아파.
무조건 아프겠는데.
우리 약속한 거야?
엄마.
어머.
어머나. 잠깐만.
잠깐만.
혹시였습니까?
아, 우리 푹 자고 또 배가 고파지더라고.
네.
어.
여기도 맨날 밤인가 봐.
아, 오, 예쁘다.
어제 이거 아니었는데.
맞아.
야,
아침에 여기 계단이랑 다 물청소하더만.
멋지다.
와.
광고나?
어?
우리 광고나?
아니, 광고는 아니에요.
네.
여기 너무 뜨거울라나? 그냥 저쪽에서 갈까? 바다는 여기에 사람이 안 앉는다.
어디가 좀 덜
그냥 다 끝장나게 더운데.
여기?
와, 여기는 죽는데. 시내에 있는 롯데마트에 왔다.
여보는 뭐 먹을 거야?
뭐 있는데요?
두 분 다 코코넛 커피?
여보 코코넛 먹을 거야?
응.
그럼 나 아메리카노에서 나눠 먹자.
그래?
연어 대가리만 왜 따로 이렇게 해놨지? 개고기. 뭐예요?
애플 망고, 연두 망고.
애플 망고.
어.
애플 망고, 연두 망고, 그냥 망고.
어휴. 자, 그랩을 타고 오늘은 또 신바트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더 팔리진 않았겠지?
Hello.
Hello. 아우, 양손이 무겁다.
사이공 스퀘어에서는 뭘 사면 이 일 분이 맞는지 그 가서 아, 이쁘게 나오네.
어, 일단
야, 이게 좋다.
아, 그래. 이거 좋네.
이게 좋다.
좋다, 좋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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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도 한번 찍자. 이거 찍어봐.
어?
요즘 이제 작가의 작가의 세계에 입문 입문하셨잖아.
작가? 작가? 내가, 내가 작가야?
어, 입문하셨잖아.
아, 이게 훨씬
요즘 오늘 보니까 입문하셨던데.
어, 깔끔하네. 아. 알꼼스.
좋네. 깔끔하니.
잘 안 되겠다.
부담된다고 또. 부담되면 삐그덕거린다.
부담스러운데.
이게 주소로 찾는 대로 열으면 아, 둘 먹기에는 이걸 시키는 게 맞네.
따가에 있다. 잘라주네.
나 어제 너무 불편했어, 마시는데.
어. 어.
와, 너무 좋다, 이거.
맞아요, 맞아요. 다행이다.
그리고 맛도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겠네.
아, 이게 음식이 있네, 음식이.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작가님.
잠깐만 뒤돌려 주세요.
네.
스키. 네.
와.
자, 드세요.
샐러드.
이게 뭐예요?
이거 차지키라고 그리스식 그런 요거트 소스 이런 거야.
야, 이게 음식 모드로 찍으니까 이거 봐.
이것도 맛있겠다. 와, 다르네.
근데 하나 이어야 돼. 음식 모드로 찍으니까 굉장히, 굉장히 선명한데
음.
옆에 있는 애가 안 나오네.
초점을 이렇게 옆에 또 그리고
아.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이 자체는 굉장히 선명해요. 요거는 먹었어.
그럼 우리 먹으면 안 돼, 이제?
먹, 아, 먹어, 먹어.
마지막 날 돌풍을 뚫고 <laughs> 해산물을 먹으러 간다.
어제 갔던 곳이잖아.
그렇죠.
또 간다.
무이네는 맛집 신바트 케밥과 복게밖에 없다.
점심 저녁 메뉴 똑같은 거 웃기지.
그래도 여보 패키지보다 낫겠지.
이건 뭐야?
그냥 책을 갖다 놓은 게 아닐까? 뭐라고?
음.
아, 여기 약간 익숙한 모기향 냄새 같은 게 난다.
향. 향 냄새 난다.
음.
내가 아까 살짝 봤는데 다 영어야. <laughs>
아, 여기 있네. 향이.
아, 향 냄새가 얼마나 나? 이천 동.
오케이, 삼십칠만 이천 동.
마늘 볶음을 하는 게 낫겠지?
네.
예.
여덟 마리에 삼십칠만 이천 동.
오케이.
내가 기억하고 있어. 이거 그거 해줘야 되니까.
들어가자.
음.
삼십칠만 이천 원, 오케이.
또 왔다.
저거 왜 이렇게 왜?
일단 저거는 여기 식사 이런 거겠지.
아니, 좀 귀엽다, 근데.
어, 너무 귀여웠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이천 원도 안 된다고?
예. 매나또 비슷한 자리네.
어?
매나또 비슷한 자리네.
이거 물이 튀진 않지요?
어, 튀진 않아요. 오늘도 역시나 바람이
늘 먹던 대로 주세요.
먹던 걸로.
어제 먹던 걸로.
어, 뭐 주문하자마자 바로 나오네.
그러니까 나는 어제 분명히 이 새우를 보고 갔는데 메뉴판에 없었지, 그치?
아, 없었어요.
아, 되게 중식같이 나온 냄새가.
그래.
여기 있습니다.
오늘도 여보 너무 너무 기대되는데.
맛있겠다. 어? 아이.
어.
맥주
이건 뭐야?
올려봤어요. 어, 진짜 맛있겠다. 잘 식.
어, 온다 또. 금방 온다.
이제, 이제 우리 건데.
아닌가? 맞지?
이제 우리 거다, 이제.
어,
갔다 왔어.
저희 마지막 해장 투어,
안 사도 돼.
해장 투어 마지막 날입니다. 모닝글로리 왔고요. Yeah, sorry, you call me over. 아, 아, 예.
아,
가주신다고 또.
Thank you.
저 일단 눈으로 한번 보여준 다음에 못
벌써 탔어?
어.
탔어요 아직.
한잔 하시죠.
아, 마지막 밤.
갑니다.
요거 하나씩 먹자.
드셔보시죠.
마늘 하나 먹어.
맛있어요?
진짜 짭조름하네.
치즈가 짭조름해.
아니, 그리고 저렇게 까주니까 너무 좋네.
앞에 있는 애들은 시가, 어제 그 병어도 시가로 그지?
와.
무게로 딱 한 거야. 아, 오케이, 너무 귀엽다. 안 돼요.
안 돼요.
아주 똑똑해.
사박사.
아, 영도 한 열 가지 지금 그거
드셔보세요, 형님.
나도 캡처해놨어.
해놨어. 어, 어.
어. 그래서 약국 가보지 뭐.
먹자, 이거.
와, 이거는
아, 나 가져.
맛있어요?
아니, 맛있는 건 무조건 맛있어, 그냥.
단단하다.
음.
그지?
네, 맛있다.
무조건 맛. 오. 맞아, 이거, 마- 이게, 이게 뭐였지?
반새우.
맞아, 맞아, 이게.
싸서 찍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드셔보세요, 한번.
얘 베트남 가서 많이 먹으면 돼. 그자.
해피 해피.
가리비 한 개만 더 넣으면 끝이다. 많다, 아직.
음. 진짜 별거 아닌데 맛있어, 이거.
진짜 끝내준다 이거는. 똥. 이야, 이게 이런 게 있어.
야, 선, 선무당이 사람 잡나 들어봤지?
좀 짜증나 진짜.
이야.
어 예.
명재야, 한 장 줘, 한 장.
줘, 한 장 줘.
이야.
난 없다, 씨.
명재야, 빨리 내려놔. 뺏어가, 쌍, 쌍피.
아, 쌍피가 세 개가 있어.
어, 뭐야? 잠깐 기다려봐.
들어가. 자, 이제 시작합시다, 또, 우리.
해봐.
음, 대박. 뭐 되게 좋은 게 많나 봐.
잠깐만.
혹시 세 장 들었나?
아이고, 뭐 그러려고.
음.
근데 뭐?
이렇게 운이 없다고?
나야. 무조건 나야.
이건 나는 뭐, 나는 안 받는 거야.
야, 세 개 중에 한 개 무조건 뜨겠지.
뭘 받아, 쌌는데?
세 개 중에 한 개 무조건 떠. 자.
아, 쌌는데 뭘 받아? 아, 빨리 자.
개판이다.
빨리, 빨리 시작해.
진짜 개판이다, 개판.
빨리 해.
조졌다, 조졌어.
자.
자.
왜, 왜, 왜?
완전 조졌어.
제발요. 한번 기회를 줘요.
완전 조졌다, 조졌어.
아, 씨. 못 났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못 냈어. 명재다, 이제.
명재 나라, 명재 나라.
명재야, 나.
명재 나. 좋아!
아, 맞네.
왔다!
한 개 더!
제발요!
한 개 더!
한 개 더 받다.
그냥 아니 그래 낫잖아. 어쨌든.
명재 났다.
어.
삼 점.
아, 짜놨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야, 삼백 원. 명재 그렇게 노력해서 삼백 원 땄나, 지금?
어?
어, 오백 원.
오백 원!
아!
천원, 천원, 천원.
반박.
어,
나는 나는 그거야.
오케이!
어, 난 오백 원이야.
오케이!
오백 원 천 원이야.
야.
지금 명재 최대한 크게.
어, 바람 확실히 덜 부네.
그러네. 오늘은 돌풍이 없, 없나?
음. 오늘은 고기가 있다. 뭔지 모르겠지만. 치킨이라던데 치킨에서 이런 게 나오나?
치킨이라고 돼 있었어? 그래, 뭐 소고기랑 이런 거 안 쓴다 돼 있었잖아.
업. 아.
맛없어?
똠양꿍 스트인데.
나 안 먹을래.
자, 오늘 일정은 호치민 돌아가서 사이공 스퀘어에서 쇼핑하고 시티 투어하고 마사지하고 공항으로 갑니다. 자, 좋았다 숙소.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기사가 열 시부터 와가지고 못 채서 열 시 사십 분 이제 나갑니다. 환전하고 커피 사서 가야지.
Please wait for me two minutes. I will check your number.
오케이.
밟고 이렇게 막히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고속도로 생각하면 속 터진다 했어.
음. 아. 예. No, no. 빠빠빠빠빠. 밥을 먹어요. 들어가시죠. 예.
자리가 있을까?
얘를 들어서 이게 적셔가지고 올리시면 돼요.
다, 다 조금씩.
남자랑 나랑 많이 드셔보자.
음. 네.
나 손을 금방 씻었음.
감사합니다. 음.
오, 갈비도 한 개.
찍어서, 어, 찍어서
아, 이 고추 왜 안 주노? 반새우 줄 때 고추 안 주고 고추 달라고.
그거 마, 많이 넣으셔도 돼요.
이거?
음. 푹 담그셔도 돼요.
여기 여기.
음.
넣고 고기 넣고.
음, 고기도 푹 담궈서.
어, 얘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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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데?
예. 더 담궈요. 푹 담궈요. 예.
얘 붙었어.
하고 드시면 돼요.
이거 뭐지?
그냥 뭐 향신료 들이다. 맛있어?
응, 맛있어.
짠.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양이 조금 작지만 맛있어요.
친구들이 아주
음, 맛있다. 응. 그냥 돼지갈비 싸먹는 느낌.
푹 담가서
내가 밥 느낌이네.
응.
진짜 한식 느낌이다, 그지?
응, 갈비지 뭐.
음.
아, 뭐 많이 들어있다.
깻잎이네.
Can you give us some chili snack?
위에 버섯.
Chili,
À đây ớt hả mẹ? Vâng. Dạ, cảm ơn anh.
아몬.
아, 냄새가 좋네.
응, 맛있겠다.
어이, 짝퉁의 성지 사이공 스퀘어. 가보자고. 어. 어우, 뭐가 많구만.
어디로 가?
응?
어디로 가야 돼? 약국. 아니, 버스 타러 가.
약국?
버스, 버스 타러 가자.
약국은 모르는데. 어디가? 아요 가는 거야?
아니?
아, 시티 투어 버스를 탔다.
수신기 같은 건가 봐.
탔다, 탔다.
설명해 주는 거. 우리 그냥 여기 맨 뒤에 앉아 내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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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보시 들어가. 명재 안고.
아이고.
음.
아이고.
시청이라 했잖아. 네, 맞아요.
뛰지 말라니까.
저기잖아.
발걸음이 매우 급하군요.
장사 안 하고. 아, 해? 사람이 없는데? 사람이 없어.
아무도 안 하나?
사람이 없다니까?
엥?
Hello. 없으면 못 먹는 거지 뭐. 아무도 없어.
느낌이야.
그치?
뭐?
아니 근데 주방에도 아무도 없어.
음, 아쉽네.
어어어. 먹으려 했는데.
다 돌아네.
음, 시간적 여유는 있잖아.
어, 그럼 천천히 돌아가자.
럭키 비키잖아.
어? 럭키 비키잖아. 안 바쁘잖아. 그럼 좀 배고파긴 했어. 어, 천천히 돌아가자. 먹기에는 좀 해가지고.
어차피 시간은 남아 돌아서.
언제, 언제가, 언제더라? 한 세 시간 지연돼가지고.
저는 근데 그렇게 많이 여행 다니고 지연된 적 거의 없어요.
자기 그때
싱가포르, 어, 지연이, 지연을 세 번을 지연을 했어.
한두 시간 원래 지연이 잘 돼. 근데 지금 이게
얘 한국 잘 지었 오는 게 늦겠지. 우리가 정비하고 다시 가려면.
한 시간 반?
아마 올 때 늦게 탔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래, 일단 버스를 놓치는 게 아니니까.
음.
그러면 골치 아파. 그거 취소하고 서울역 가서.
그러니까 그것만 아니면
비행기 탈 때까지 네 시간을 잘 개겨보자.
이런 데 앉아서 좀 버티면 되겠다.
자, 세숫대야
세수대야다 이거.
여기에 향이 나니까, 그지?
국수랑 쌀국수
이거 먹고 이제 우리 네 시간
먹고 먹고
공항에서 네 시간 버티면 된다.
먹고 힘내자.
아유, 그 정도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파이팅!
파이팅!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버스는 놓치고 기가 막힌다. 일단 강남 터미널로 가는 버스를 끊었다. 여기 가서 양주 가는 버스로 갈아타려고 하는데 잘 되겠지? 제발 좀.
근데 뜨거운 거는 안 된다.
다른 아침 열어줘요.
어? 뭘 열어줘?
도너츠. 도너츠 열어달라는 얘기 아니야?
응, 맞아.
먹어야지, 빨리 한 개.
아, 이제 요 버스만 타면 된다.